네.
장대장입니다.
아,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저, 어,
네, 우리 장대장TV 자주 보세요.
네. <laughs> 네.
예, 자주 안 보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시는 게.
아니요.
예.
아, 몇 번 봤는데요.
<laughs> 야, 운이 좋으신 거예요. 몇 번 만든다 이렇게 또 상담 이게 선정이 되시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저기,
그 연세 있으신 분들은 구독을 안 누르시고 보시더라고요. 구독 안 누르셨죠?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근데 전화 소리가 굉장히 막 울려서 잘 안 들려요.
예. 네, 그러면은 지금 TV를 켜놓으셨나요?
네?
지금은 TV를 보시면서 제 화면을 보시면서 얘기를 하시나요?
아니, 아니에요. 지금 제가 유튜브를 못 보고 있죠. 지금 이 전화 받느라고.
지금 울리시는 게 혹시 화장실 아니에요?
네.
화장실?
아니에요, 아니에요.
화장실에서 몰래 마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저기, 예.
아니에요. 거실인데요. 예, 말씀 이제 하십시오. 예, 예.
그리고 다시 전화를 걸까요? 다시 바로 걸게요, 그러면. 예.
네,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예, 예.
네. 화장실 아니시라고 하시는데, 예, 몰래 전화 받으신지, 다시 한번 전화 걸어보겠습니다. 예. 네. 자,
아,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잘 들리나요, 이제? 네, 네, 네.
네네네네. 이제 잘 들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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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쭙고 싶은 게, 그, 말씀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네, 네, 네. 얘기해 보세요.
어, 지, 지금 제가 여기 관악구 관악로 현대아파트, 관악 현대아파트, 제가 42평에 살고 있거든요.
얘기해 보세요. 네. 말씀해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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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42평에 살고 있는데, 아이, 저기 뭐냐. 제가 지금 아들이 용인의 그 민속촌 앞에 그 쌍용 아파트에 살아요.
네. 아유, 깜짝 놀랐습니다. 아, 발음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용인 민속촌 앞에 쌍용.
네?
예.
네네네네.
네.
아시겠습니까? 거기? 아십니까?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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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거기 사는데, 거기가 살기가, 제가 한번 가봤더니 살기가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걸 팔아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막 굉장히 마음에 갈등이 막 생겼어요.
아, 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이렇게 상담을 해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살기 좋다고 해서 가가지고 후회하신 분이 많거든요.
네, 네네.
예.
네, 네, 네,
살기 좋다고 어떤 점이 살기 좋던가요?
네.
거기가.
아니, 그냥, 아, 저희는 이제 나이가 다 70이 넘어서 부부가, 어, 뭐 교육에 그런 거는 상관이 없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냥 네. 그래서 좀 시장도 여기는 좀 보러 내려가려고 하면 좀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되고 이래서 좀 저희는 이제 좀 힘들고 이러니까.
네. 네. 아, 연세 드신 분들 또 이제 관절이 안 좋으시니까, 예, 아파트가 좀 이렇게 관악구 쪽에 약간 산 구릉지에 있는 아파트들이 좀 많죠.
네.
예.
네. 그래서 거기는 좀 이런 게 좀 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교통은 좀 아무래도 좀 그쪽이 좀 안 좋잖아요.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보다는.
네.
여기보다는 교통은 좀 안 좋은 것 같던데.
네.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예, 그래서 네네네.
네. 한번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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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겠습니다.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laughs> 네.
네. 아, 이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 아파트인데. 7호선 숭실대 입구역하고 밑에 여기,
네네네. 숭실대 후문하고 아주 가까워요, 저희는.
네, 후문. 여기 숭실대가 있고, 여기 이제 현대 아파트.
네네네. 네. 네네네.
숭실대 그 학생들 상대로 하숙으로 하시는 거 어때요? 하숙.
네?
하숙 하시는 거 어때요? 하숙. 숭실대 학생들 바로 후문에서 되잖아요. 하숙. 밥 먹여주고 재워주고 해서 방 하나 주고 심심하시면. 아, 그냥 해보는 얘기예요.
아, 소리가.
예. 어때?
아, 그러니까 저희는 서울을 보유하고 있는 게 낫겠나.
예, 심각하게 말. <laughs> 자, 보세요. 그러면 알겠습니다. 자, 우리 실장님하고 농담했다가는 오늘 진행이 날새도록 안 될 것 같으니까.
조금 천천히 좀 말씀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잘 안 들리십니까?
<laughs> 네.
제 얘기가?
막 울려서 소리가 좀 천천히, 천천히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울리지? 그럴까요? 네, 천천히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자, 42평입니까?
네네네.
이거 몇 년도에 취득하셨어요?
저희는 지금 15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시세가 얼마 정도 갈까요?
현재는 뭐 12억 간다 그래요.
12억이면 그 굉장히 많이 오른 거잖아요. 15년에 비하면.
현재는 그렇죠.
네.
많이 오른 편이죠. 네.
지금 서울에서요, 이 7호선에 가깝고 대학교가 있고, 이렇게 그 입지 좋은, 특히 이제 관악구도 앞으로는 이 환경 개선이 많이 될 거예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아, 네.
예, 여기 옆으로 이제 좀 보면은 여기 이런 지금, 이런 그, 지금 요게 지금 그 이 아파트, 관악 드림타운이나 이런 아파트도 더 언더백이거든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이런 아파트도 30평대가 10억이 넘어가요. 여기는 이제 또 서부선이 들어선다 그러고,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전반적으로 관악구가 옛날에 산동네 좀 못 사는 이미지, 그런 이미지가 아니에요.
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서울 이 중심권의 7호선이면 지금 계신 데서 7호선 고속터미널, 뭐 논현역, 이 지금 청담역, 이 그 강남권의 직장인 수요가 많은 지역에 가깝거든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이거를 갖다가 팔고서 용산으로 간다.
네.
용산의 민속마을.
용산 쪽으로요?
아니, 저기 그 용인의 민속마을.
네네네.
용인의 민속마을 가신다면서요, 쌍용으로.
네.
여기 지금 현재 전철역도 가까운 곳이 없잖아요.
네, 맞습니다.
물론 여기 지금 현재 어제 발표한 거에서 분당선 연장선이
네. 예, 분당선이 연장선이 뭐 들어온다고 그런 소리는 있던데.
여기 위에 기흥에서부터 이 동탄까지 가서 오산까지 가는 게 들어올 가능성 커요.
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이제 앞으로 10년이 될지 얼마 될지 모르는 거고요.
그렇죠. 앞으로 얼마 걸지 모르죠.
근데 지금 서울은 집이 많이 부족해요.
네. 아, 예.
그리고 서울의 이 역세권의 40평대 아파트가 12억이면 아직도 비싼 게 아니에요.
네. 아, 네네.
이 지금 뭐 동탄이 됐던 광교가 됐던 수원이 됐던 30평대가 15억 가는데도 이제는 많거든요.
네. 아, 네.
근데 40평대가 12억이다. 비싼 게 아니에요.
아, 네네네.
네. 관절 좀 안 좋으면 어떻습니까? 관절 좀 안 좋으면.
아, 그러면 선생님, 저기, 저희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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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게 낫겠네, 그죠?
두말하면 잔소리죠.
아, 그리고 딱 한 가지.
예. 예. 우리 아드님이 그 팔고 이쪽으로 가자고 하던입니까?
아, 아니, 다른 게 아니고, 그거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아드님이? 예. 네. 아까부터 한 가지라고 그러던지 지금 몇 가지를 물어보는지 모르겠네요.
저기, 만일에,
예, 말씀하세요.
아, 천천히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 천천히, 더 이상, 알겠습니다.
저기, 예, 예, 예.
천천히 얘기할게요. 네네, 얘기해보세요.
저기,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아이, 괜찮습니다.
저기, 어, 여기를 전세를 주고, 거기를 살 수는 있거든요.
예, 예. 예.
아파트는.
네네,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일가구 이주택이 되기 때문에, 예, 굉장히 위험하죠.
네. 아, 위험하다는 게 이제 뭐냐면은, 자, 보겠습니다.
네, 네,
그런 부분이죠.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자, 서울의 아파트, 용인 기흥구의 아파트, 둘 다 규제 지역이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네.
조정 대상 지역.
아, 네네,
그러면 이제 뭐냐면은,
네,
이 서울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이 전세금으로 이걸 산다는 거잖아요.
네,
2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2주택이 되면 뭐가 위험할까요?
양도소득세도 많이 나오겠고, 또,
예. 자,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뭐가 위험한지.
아, 2주택이 되면 요즘 정책에 따라서 2주택자에 대한 세금 부과가 많이 나오잖아요.
1번, 자, 양도세가 위험할까요?
그죠?
2번, 종합부동산세가 위험할까요? 3번, 이 집이 가진 게 많다고 해서 기부하라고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위험할까요?
그 양도소득세도 그렇고 종합부동산세도 그렇고.
예. 자, 양도세는
그러 네네.
만약에 용인 거는 이제 먼저 팔아야겠죠. 아무래도 나중에 판다고 하면.
아, 네네네.
왜냐하면 서울 것은 이 차익이 15년 전부터 그때 취득이 얼마에 취득하신 거예요?
네네. 저희요?
예, 예.
처음에요? 처음에 3억 8천 정도요.
그거 보세요. 3억 8천인데 지금 현재도 12억이잖아요. 이게 더 올라간다면 15억까지 간다 그러면은 이게 시세차익이 용인보다는 훨씬 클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용인 거 먼저 팔아야 되는데 용인께 중과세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오른 금액에 대한 양도세를 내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상관이 없겠죠.
네네. 아, 네.
종합부동산세는 가지고 있으면서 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종부세가 문제입니다.
아,
종부세.
아, 네.
수입이 없으시잖아요, 어머니. 지금 연세도 있으시고 수입 있으세요? 소득?
소득은 연금 타갖고 삽니다.
그거 봐서 연금 타가지고 종부세 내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네네네.
만약에 가시고 싶으시면 서울 아파트를 전세 주시고 전세로 들어가세요.
네네네. 네네.
전세. 사지 마시고.
아, 전세로 들어가라고요.
여기 이 집에 전세로 들어가시라고. 전세로. 제가 볼 때는 무리하면서 사가지고 가실 필요는 없어요.
아,
어머니 연세에.
아, 예.
아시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럴 밖에서 안 가는 게 낫겠네요.
네?
<laughs> 남의 집 사는 거는 좀, 네.
아니면은 이거 전세를 이제 서울에 전세를 주시고 여기 전세에 가면 돈이 좀 남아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게 서울에 조그마한 오피스텔에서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걸 사면은 오피스텔 같은 거 월세 한 뭐 7, 80에서 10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사면은 종부세가 조금 나오긴 하지만 많이 나오지는 않기 때문에 이 월세로 충분히 커버가 될 수가 있어요.
네. 네네. 아, 네. 네. 아,
그런 방법도 괜찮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보유하라.
네. 네.
이거는, 네, 보유하는 걸로 해라.
보유하세요. 예. 이거 서울에 있는 아파트, 관악구에 있는 아파트 보유하시라는 얘기예요.
예, 팔지는 마라.
팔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네.
예.
네, 네, 네.
예. 자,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선생님.
한 가지 한 가지 하다가 지금 10가지 가는데.
저기, 아, 죄송합니다.
예. 자, 마지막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예, 예.
예, 이제, 예.
예. 금년에 이 유튜브를 자꾸 보니까 저기 아파트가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자꾸 그러던데, 그런 가능이 많은가요?
네. 예. 네. 네. 자, 그거에 대한 얘기는 우리 유튜브를 계속 보시면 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네.
요거는 단편적으로 얘기하기는 뭐하고요.
아,
우리 장대장 TV를 검색을 해서 구독, 좋아요를 하신 다음에 거기 관련된 내용 찾아보시면 굉장히 많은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
그걸 보시고 공부를 하시고 또 궁금한 있으면 질문 주세요.
아, 네. 네네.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